만병통치약은 인류의 오래된 꿈이며 욕망입니다. 2000년 동안 의사들이 가장 신뢰했던 만병통치 치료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방혈요법입니다. 건강한 지식을 함께하는 세이버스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책은 위대하고 위험한 약 이야기, 저자 정진호가 쓰고 푸른숲에서 펴냈습니다. 부제는 질병과 맞서 싸워온 인류의 열망과 과학입니다. 불로장생에 병적으로 집착했던 진시황은 불로초를 구하러 간 서복이 돌아오지 않자 대신 수은이 들어간 탕약을 먹었습니다. 독성이 강한 중금속 수은 때문에 피부가 팽팽해지자 그는 이 탕약이 불로장생약이라 믿었습니다. 안타깝지만 결국 수은 중독으로 49세에 사망했습니다. 오늘은 만병통치약을 꿈꿨던 약 이야기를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자 소개 정진호. 독성학자, 서울대학교 약학대학에서 제약학을 전공했고 생명약학으로 석사학위를 받았다. 이후 존스홉킨스 대학교에서 독성학으로 박사학위를 받은 뒤 미국 국립보건원 방문연구원을 지냈다. 지난 30여 년간 서울대학교 약학대학 교수로 학생을 가르치며 약, 식품, 대기, 물에 포함된 화학물질의 인체 독성과 유해 화학물질의 안전성을 연구했다. 현재 한국과학기술한림원 의약학부 학부장을 맡고 있다. 이제 책의 일부를 발췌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만병통치약, 영원한 거짓말은 없다. 50여 년 전만 해도 서울 변두리 지역에서 열리는 서커스 공연은 그곳에 모여든 사람들에게 일상의 힘겨움을 잊게 해주고 즐거움으로 기분을 들뜨게 하는 쇼와 같았다. 이런 분위기를 놓치지 않고 서커스단은 공연 뒤에 만병통치약을 팔았다. 또한 동네 어귀에 자리 잡은 뱀장수는 뱀쇼를 보여주고 뱀술이 남성 정력뿐 아니라 소화를 돕고 신경통을 물리치는 만병통치약이라고 떠들어댔다. 만병통치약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 여전히 많은 사람을 홀리고 있다. 1793년 영국 의사 이브니저 시블리는 태양의 팅크라는 약을 만들어 타임스에 이런 광고를 냈다.
급사 또는 자살한 사람에게 이 약을 먹이면 기적처럼 다시 살아납니다. 그러나 약에는 통증을 없애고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는 마약 성분인 코카인과 알코올, 심지어는 신경마비를 일으키는 독성 물질도 들어있었다. 7년 뒤 시블리가 죽은 뒤 밝혀진 사실은 그는 자신이 만든 이 기적의 약을 단 한 번도 먹은 적이 없었다는 것이었다. 만병통치약을 뜻하는 영어 단어 패너시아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치료의 여신 파나케이아로부터 유래한 말이다. 파나케이아는 아픈 사람을 낫게 하는 묘약을 갖고 있었다고 전해진다. 영미권에서는 패너시아는 만병통치약 이외에도 해결책이라는 비유적인 뜻으로도 쓰인다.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는 만병통치약이 있다는 믿음에는 동서양 구분이 없었던 것 같다. 과학이 발달하기 전에는 자연에서 채취한 약초를 사람들은 만병통치약으로 여겼다. 인류는 오랜 시간에 걸쳐 많은 대가를 치르면서 어떤 식물을 먹을 수 있는지, 어떤 식물이 몸에 해로운지 또는 이로운지를 습득해왔다. 그 과정에서 독초라 하더라도 몸에 해를 가하지 않을 정도의 적은 양을 먹었을 때에는 통증이 줄고 기침이 멈추며 정신이 깨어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것이 바로 약초의 기원이라 할 수 있다. 기원전 16세기 이집트의 의학문서 파피루스에는 877개의 약초 처방 사례를 비롯해 피임, 장염, 소화질환, 기생충 등과 관련된 여러 처방이 나와 있다. 그리고 고대 이집트에서 시작된 전통 의술인 방혈요법은 19세기 말까지 서양에서 유행한 대표적인 만병통치 치료법이었다. 방혈은 몸에서 피를 빼 병을 치료하는 방법으로 고대 이집트에서 시작되어 그리스와 로마로 전파되었다. 히포크라테스는 방혈을 주기적으로 하면 여성이 생리를 할 때 나쁜 피가 빠져나가는 것과 마찬가지로 매우 유익하다라는 기록을 남겼다. 그의 제자인 고대 로마의 의학자 갈레노스는 방혈과 관련된 이론을 정립하고 의사들에게 방혈요법을 적극적으로 권장했다. 혈관이 정맥과 동맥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알아낸 갈레노스는 우리 몸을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체액은 혈액으로 질병이 생기면 몸속 피를 빼내 체액의 균형을 맞춰야 한다고 믿었다.
그는 환자의 나이와 체질, 계절과 날씨에 따라 얼마나 많은 혈액을 몸에서 빼야 하는지를 정리하기도 했다. 갈레노스의 주장에 따르면 병이 심하면 심할수록 많은 혈액을 몸에서 내보내야 했다. 이렇게 정체된 혈액을 뽑아내어 질병을 치료한다는 것은 현대과학의 관점에서는 상당히 무모해 보인다. 하지만 중세시대까지 약초 이외에는 질병을 치료할 특별한 방법이 없었던 까닭에 많은 사람이 방혈요법으로 치료를 받았다. 중세 유럽에서는 방혈요법이 거의 모든 질병을 치료하는 데 쓰였다. 방혈은 주로 아래팔이나 목 근처의 정맥 또는 동맥을 칼로 베어 피를 빼는 치료법이었는데 잘못하면 과다출혈로 환자가 죽을 수도 있는 위험한 방법이었다. 그런데도 방혈 시술은 수도승, 성직자, 이발사 등 의사가 아닌 사람이 하기도 했다. 몸에서 피를 빼내 질병을 치료하는 방혈요법은 고대부터 19세기 말까지 약 2000년 동안 서양 의사들이 가장 신뢰했던 만병통치 치료법이었다. 영국 찰스 2세, 미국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도 방혈요법으로 치료받던 중에 몸속의 피가 너무 많이 빠져나가 사망했다. 1163년 마침내 교회는 치료법이 도덕적이지 않다는 이유로 수도승이나 성직자에게 방혈시술을 금지하는 칙령을 내렸다. 그 결과 이발사가 방혈시술, 발치, 심지어는 절단수술까지 하게 되었다. 이발사들은 의료교육을 받지 않은 지식으로 방혈시술을 했다. 이발소 앞에서 돌아가는 흰색과 적색 줄무늬 봉은 중세시대에 시술을 하고 난 뒤 가게 밖에 걸어놓은 피 묻은 수건에서 유래한 것이다. 중세 영국에서 각각 다른 길드에 속했던 외과 의사와 이발사는 16세기 중반에 이발사라는 하나의 직종으로 합쳐졌다. 하지만 이후 전혀 다른 전문 직종이라는 인식이 점차 자리 잡으면서 1745년에 두 직종은 완전히 분리되었다. 영국의 찰스 2세는 아버지가 단두대에서 처형된 뒤 10여 년 동안 망명 생활을 하다가 왕정복고가 되면서 왕위에 올랐다. 통치 기간 중에 찰스 2세가 뇌졸중으로 쓰러졌고 의사들은 찰스 2세의 팔뚝에서 0.5리터의 혈액을 뽑아냈다. 상태가 나아지지 않자 의사들은 구토와 설사에 효과가 있는 약초와 퀴닌을 먹이고 0.2리터의 혈액을 더 뽑아냈다.
찰스 2세의 몸에서 빼낸 혈액량은 성인 남성 혈액량의 7분의 1에 이를 정도였고 찰스 2세는 결국 사망했다. 18세기에는 삼각형 모양의 칼날을 정맥 위에 놓은 뒤 빠른 시간 안에 피를 뽑아내는 특수한 도구인 세모날이 고안되어 방혈 시술을 받는 환자들의 고통을 줄여주었다. 1799년 12월 미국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이 심한 목감기에 걸리자 주치의들은 방혈요법을 권했고 16시간 동안 2, 3리터나 되는 혈액을 뽑아냈다. 그는 결국 4일 만에 세상을 떴다. 몸속의 피를 3분의 1 이상 빼내는 무리한 치료가 그를 죽음으로 내몰았던 것이다. 놀랍게도 갈레노스가 체계화한 방혈요법은 고대부터 19세기 말까지 약 2000년 동안 서양 의사들이 가장 신뢰했던 만병통치 치료법이었다. 쇼의 형태로 특허약을 판매하는 방식인 약장수 쇼가 성행하던 시대가 서양에서도 있었다. 주로 미국 소도시에서 공연하는 유랑 서커스단을 만들어 전국을 돌아다니며 공연을 펼친 뒤 분위기가 최고조에 이르면 만병통치 엉터리약을 선전하며 팔기 시작했다. 관객석에는 미리 짠 협잡꾼이 앉아있다가 나와달라고 한 적도 없는데 갑자기 관객석에서 튀어나와 약의 효능에 관해 증언을 했다. 이러한 엉터리 약은 마차에서 만들어져 바로 약병에 담겨 쇼 공연을 마친 뒤 팔렸다. 가장 수완이 좋았던 키카푸족 인디언 제약회사는 쇼 공연을 했으며 실제로 많은 아메리칸 인디언을 협잡꾼으로 고용했다. 일부 특허약에는 매우 위험한 성분도 들어있었지만 합법적으로 팔린 경우가 많았다. 코카인 등 마약이 들어간 약을 만들어 팔아도 불법이 아니었다. 마약류 성분이 들어간 약들은 통증, 기침, 설사를 완화시키는 데 효과가 있었지만 중독성이 강했다. 제약회사는 이러한 부작용을 충분히 알고 있었지만 마약이 몸에 해롭지 않다고 광고했다. 특허약으로 출발했지만 음료수로 큰 성공을 거둔 경우가 있다. 바로 코카콜라다. 1885년 약사인 존 펜버턴은 뒷마당에서 약초 배합을 연구하면서 코카인의 원료인 코카잎과 카페인이 들어간 콜라나무 콩을 배합해 두통, 위통, 피로를 완화시키는 특허약을 개발했다. 펜버턴이 죽자 사업가 아사 챈들러가 특허 사업권을 2,300달러에 인수해 코카콜라 회사를 세웠다. 코카콜라는 배합한 두 약초 이름에서 따온 말이다.
코카콜라를 음료수로 전환한 뒤 1903년 마약에 반대하는 운동이 벌어지자 챈들러는 코카콜라에서 코카인 성분을 빼고 카페인 양을 늘렸다. 코카콜라가 특허약에서 식음료로 업종을 바꾼 이유는 미국 의회가 모든 특허약에 세금을 부과하자 세금을 피하기 위해서였다. 1914년에 코카인 사용이 불법화되고 1929년의 금주령으로 술을 대체할 음료수를 찾던 사람들의 호응을 얻어 코카콜라는 현재 전 세계가 사랑하는 음료 브랜드가 되었다. 저자는 에필로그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약 덕분에 인류는 질병의 두려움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었고 전 세계적으로 평균 수명도 늘어났다. 지금까지 알지 못했던 새로운 질병도 계속 나타나 이를 치료하거나 예방할 수 있는 약도 개발되고 있다. 약에 너무 집착하는 것도 문제지만 약을 불신하는 것도 문제다. 건강에 이상이 생길 경우 운동과 식이요법, 생활습관 변화를 통해 치료할 수 있도록 하고 치료 효과가 나타나지 않았을 때 비로소 약을 쓰는 것이다. 고혈압, 당뇨 같은 성인병에는 슈퍼푸드나 건강기능식품이 도움이 되지 않는다. 폐렴 환자나 패혈증 환자는 약을 먹어야 하며 수술할 때 마취제를 쓰고 말기암 환자가 몰핀 주사를 맞듯이 생명이 위급하거나 통증을 줄여야 할 때는 약이 필요하다. 몸에 약간만 이상이 생겨도 약을 찾는 사람들이 있다. 인체는 미생물 감염이나 독소 침투를 막는 정교한 방어 엔진을 갖추고 있으며 자발적으로 회복하고 재생하는 자연 치유력이 매우 뛰어나다. 몸에 좋다는 약이나 특정 성분을 여러 달 동안 지나치게 많이 먹으면 몸의 항상성이 깨지고 몸을 정상으로 회복하는 기능을 몸 스스로가 작동할 필요가 없다고 인지해서 약 의존성이 생긴다. 특히 스테로이드는 천식, 관절염, 알레르기, 피부 가려움 등을 치료하는 데 효과가 뛰어나지만 증상이 아주 심하거나 치료기간이 짧을 때가 아니면 쓰지 않는 것이 좋다. 합성 스테로이드 약을 오랜 기간 먹거나 바르면 우리 몸은 이것을 몸속에서 자연적으로 분비되는 부신피질 호르몬으로 인식하기 때문이다.
증상을 완화시키는 약을 먹고 통증이나 열, 기침 같은 경고 신호가 사라졌다고 해서 병이 완전히 치료됐다는 것은 아니다. 심각하지 않은 병에 걸렸다면 우리 몸은 면역이나 해독, 재생 시스템 같은 자연 치유력을 통해 다시 건강을 되찾게 만든다. 약으로 증상을 완화시키기보다는 근본 원인을 알고 치료하는 것이 바람직하지만 모든 병을 정확히 진단하기란 쉽지 않다. 예를 들어 만성관절염은 종류가 많아 정확한 원인을 알기가 어려워 통증을 줄이는 약을 쓸 수밖에 없다. 지금까지 위대하고 위험한 약 이야기의 일부를 읽어드렸습니다. 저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몸의 자연치유력을 지나치게 믿는 사람은 약을 먹지 않으려 하고 반드시 약을 먹어야 한다고 믿는 사람은 약에 지나치게 의존하는 경향이 있다. 이런 극단적인 선택은 바람직하지 않다. 약이 주는 혜택과 위험성을 판단하고 결정하는 것은 전문가의 몫이다. 그러므로 전문가와 정부는 소비자에게 정확한 정보와 교육을 제공하여 소비자가 약을 적절하게 사용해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길라잡이가 되어야 한다. 저자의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자연치유력에 대한 무조건적인 믿음도 약물 사용에 대한 맹신적인 선택도 경계해야 합니다. 약에 대한 혜택과 위험성에 대해 전문가들의 진정성 있는 권유와 책임이 있기를 바랍니다. 다만 지금의 의료 환경 속에서 약물 처방 문화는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질병의 두목이라고 할 수 있는 당뇨병 처방에 대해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현재 의사들은 증상이 심한 당뇨 환자들에게 인슐린 주사제를 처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뇨 환자는 인슐린 저항성이 심한 상태입니다. 세포가 더 이상의 포도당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한 상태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주사를 통해 인슐린을 퍼붓는 것은 출근길 만원 전철 안으로 승객들을 강제로 밀어넣는 것과 비슷합니다. 세포가 포도당을 거부하는데 강제로 밀어넣는 것이죠. 물론 모든 경우에 인슐린 주사제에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만성질환은 근본적으로 약으로 치료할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만성질환 치료의 시작은 생활습관의 변화가 우선해야 합니다. 식단, 운동, 스트레스에 대한 변화 말입니다. 이런 습관 변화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약물 복용은 임시방편에 불과합니다. 아직도 의사들은 증상을 완화하거나 통증을 경감하는 행위도 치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치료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더 많은 의료인들이 약물 처방 중심에서 생활 습관을 조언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건강한 지식을 함께하는 세이버스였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